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오, 기억하라. 이러한 것들이 참됨을 기억하라. 이는 주 하나님께서 이를 말씀하셨음이니라. 그리고 또 나의 백성들아,
나는 너희에게 얼마간 더 말할 것이 있나니 이는 보라, 내가 장차 임할 일에 관하여 너희에게 고할 것이 있음이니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고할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천사에 의해 나에게 알려졌나니 그가 내게 이르기를,
깨어 내가 너에게 고할 말을 들으라. 볼지어다 그때가 이르며 그리 멀지 아니하니 전능하신 주께서 하늘로부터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내려오사 흙으로 지어진 성막에 거하시며 사람들 가운데 나아가사 병든 자를 낫게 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며 못 걷는 자를 걷게 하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며 못 듣는 자를 듣게 하시는 것과 같은 큰 기적을 행하시리라. 또 보라, 그는 죽음에 이르는 것을 제외하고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과 육신의 고통을 겪으리니 이는 보라, 피가 모든 땀구멍에서 나옴이라. 그의 백성의 사악함과 가증함으로 인한 그의 고뇌가 그처럼 크리라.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하늘과 땅의 아버지, 대체로부터 만물의 창조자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그의 모친은 마리아라 칭하여지리라. 그가 자기 백성에게 오시나니 이는 그의 이름을 믿는 신앙을 통하여 구원이 사람의 자녀들에게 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이 모든 일 이후에도 그들은 그를 사람이라 생각하여 그가 귀신 들렸다 말할 것이요, 그를 채찍질할 것이요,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리라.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믿는 자들, 그들은 그들의 죄 사함을 얻고 참으로 마치 그가 이미 그들 가운데 오신 것 같이 심히 큰 기쁨으로 기뻐하느니라. 또 사람의 자녀들에게 구원이 이를 수 있는 다른 아무 이름이나 다른 어떠한 길이나 방법도 주어지지 아니하리니, 다만 전능하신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하여서만 구원이 올 수 있느니라. 이는 성령의 이끄심을 따르며 육에 속한 사람을 벗어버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성도가 되며 어린아이와 같이 되고 유순, 온유, 겸손, 인내하며 사랑이 충만하게 되어 주께서 합당하다 여기어 그에게 내리시는 모든 것에 기꺼이 복종하고자 하기를, 아이가 참으로 그 아버지에게 복종함같이 하지 아니하는 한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적이라. 아담의 타락때로부터 그러하였고 영원 무궁토록 그러할 것임이니라. 이제 내가 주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신 말씀을 말하였노라. 또 심판 날에 그 말씀이 이 백성에 대한 분명한 증거가 되리니, 그로 말미암아 그들이 심판을 받되 그 행위가 선하든지 또는 그 행위가 악하든지 각 사람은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 이같이 주께서 내게 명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니이다.
우리 죄를 용서하시옵고 저희의 헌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적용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당신과 성약을 맺기 원하옵니다.
우리로 우리 죄 사하심을 받게 하시옵소서.